안녕하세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여섯 번째 시간을 시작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답했죠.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무한하시고 영원하시고 불변하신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하신 계획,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구원 변하지 않고 바뀌지 않고 끊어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정말 기쁨을 줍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요, 오늘도 살아갈 용기를 줍니다. 이런 즐거움이 이 시간에도 있기를 소망하며 다음 질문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외에 또 다른 신이 있습니까? 사람들은 말합니다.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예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이집트 시대 때 그랬고요. 그리스 시대 때 그랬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답변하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이 말은 사람들이 말하는 그 많은 신들, 다양한 문화 속에 존재한다고 말하는 그 신들은 다 죽은 신이고 헛된 신이고 가짜 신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것을 잘 보여주는 사건을 소개합니다. 어, 출애굽기에 기록된 열 가지 재앙은요, 전부 이집트 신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좋아했던 여신 중에 하나가 헤켓입니다. 다산과 풍요와 부활을 상징하는 신이었습니다. 모습을 잘 보시면요, 개구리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요, 개구리를 엄청 좋아했대요. 개구리 소리가 크면 클수록 그 해는 풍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구리를 신으로 만들고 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재앙으로 엄청나게 많은 개구리를 집 안으로 다 들어가게 하십니다. 냉장고를 열어도 침대 밑에, 침대 속에, 가방 속에, 싱크대 속에, 전자레인지 속에, 목욕탕, 차 안, 어디를 가든지 개구리밖에 없는 거예요. 처음엔 좋았는데 끔찍합니다. 생활이 안 돼요. 냄새나요. 소리에 시끄러워요. 그래서 파라오가 요청합니다. 물러나게 해달라. 떠나게 해달라. 그래서 모세가 기도하죠. 그러자 개구리가 그 자리에서 다 죽어버립니다. 아까 헤켓이 뭐의 상징이라고 말씀드렸냐면요, 부활입니다. 그럼 이제 헤켓이 부활의 여신이니까 개구리들을 어떻게 돼야 되냐면요, 전부 다 살아나야 돼요. 사람들이 기대하고 기다리면서 헤켓 신전으로 뛰어가 기도합니다. 능력을 보여주소서. 근데 어떻게 되냐면요, 그대로 썩어버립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숭배하는 모든 신들은 다 죽었고 헛되고 가짜 신이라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다른 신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우리 이 성경 구절을 히브리어로 함께 읽을까요? 어, 여기서 요렇게 읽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렇게 읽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카드. 쉐마 들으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아도나이 여호와란 뜻입니다. 엘로헤이누 우리 하나님. 아도나이 에카드. 에하드는 one이란 뜻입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유일한 분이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 장 십 절에도 이렇게 강조하세요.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지금도 살아계시고 영원한 왕으로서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 오늘도 엄청난 특권이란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우리의 마음에 담고 다음 질문을 이어갑니다. 하나님의 신격에 몇 위가 계십니까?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안에 몇 위가 계신답니다. 위는 라틴어 페르소나에서 유래됐는데, 그래서 영어는 그걸 person이라고 하죠. 지정의를 갖춘 독립된 인격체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답을 합니다. 하나님의 신격에 삼위가 계시는데요. 삼위가 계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이것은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만든 분들이 상상한 것이 아니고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그대로 옮겨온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를 만드실 때 이렇게 먼저 언급하고 만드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자. 우리라고 표현하세요. 왜냐하면 삼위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요, 삼위 하나님이 동일한 시간과 장소에 같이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나오실 때요, 하늘이 열립니다. 마가복음은 하늘이 찢어졌다고 표현해요. 그러면서 성령님께서 비둘같이 내려오십니다. 이것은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우리가 사모해야 될 목소리입니다. 우리가 늘 들어야 될 목소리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셨듯이 이 영상을 보신 한 분 한 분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성령님이 내려오시고요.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하나님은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고린도서 십삼 장 십삼 절, 여러분이 잘 아는 축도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한 분 하나님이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그것은요, 이런 의미입니다. 삼위는 한 하나님이시며 본체가 하나이며 권능과 영광이 동등합니다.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고 잠을 함께 주무시고 같이 웃고 같이 우셨습니다. 힘들어하셨고 피곤해하셨고 아프셨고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하셨습니다. 삼위일체는요, 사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아버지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들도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아들이 아니시고요. 아들은 성령님이 아니시고 성령님은 아버지가 아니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가르침입니다. 성경은 여기까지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이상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될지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으십니다. 어, 말씀해 드립니다. 하나님은 연구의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시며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하나님은 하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님으로 존재하시면서 구별된 인격체로 계십니다. 그러나 성부, 성자, 성령님은 모두 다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으로서 동등하십니다. 세 분 다 무한하시고요, 영원하시고 불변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믿게 되면요, 예수님이 나의 죄 때문에 인간이 되셨다는 거, 이거 어마어마하게 엄청난 일인 걸 알게 됩니다. 그 무한하신 분이, 영원하신 분이, 불변하신 분이, 그 거룩하신 분이 나를 살리기 위해서 연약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고통을 안 받으셔도 되는 분이 나를 위해 고통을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면요, 이후에 모든 성경 얘기가 다 밋밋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은혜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하나님을 오늘도 기쁨으로 여기고 오늘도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다 이해할 수 없어도 하나님을 언제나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